안녕하세요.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많이 하시나요? 하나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기도인가요? 아니면 삶의 어려움과 무게의 고통에 대한 하소연인가요? 또 우리 삶의 부족함을 채우려는 도움의 기도인가요? 물론 제가 예로 이야기해드린 모든 게 우리의 기도를 다 대변할 수 없지만 많은 부분 우리는 구함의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물론 이 구함의 응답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며 더 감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얼마 전부터 이런 저의 구함의 기도가 편치 않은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왜 항상 나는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는 것일까? 왜 나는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들만 나열하는 사람이 되는 것일까? 나는 하나님에게 어떠한 자녀이며 나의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라는 마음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마다 가급적이면 구하는 기도 대신 하나님 도와주시고 저를 만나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라는 기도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저의 기도는 더욱 어려워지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의 아들 노아가 감기에 걸리고 열이 오르며 아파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또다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결국 나는 또 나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밖에 못하는구나. 그리고 마음 한편이 쓰리고 어려워지려고 할 때 또 다른 저의 마음 한편에 이런 감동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구하는 이런 기도마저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교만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도 더 깊게 그리고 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로 살길 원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고 어떻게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인지. 그러던 중 에베소서 3장 12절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무슨 염치로 예배할 수 있으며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는 언제든지 예배할 수 있게 되었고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필요한 것을 언제든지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음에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찬양할 수 있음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 아뢰 수 있음을, 우리의 신음에 귀 기울여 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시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하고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